이 투자의 방향성을 어떻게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수없이 말씀드린 게 한번 이 방식대로 가보시라는 거예요. 학술적인 측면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수익이 이분들이 15.5% 가져가더라 이 말이에요. 매년. 안정형이 계시는데 딸꾹질을 훅 해버렸어요. 그럼 어때요, 마음이? 어휴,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마냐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고민하실 필요 없다고요. 제가 그렇게 마음은 위로가 아니고요, 확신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말씀 주신 거 너무 재밌기도 하면서 너무 어려운데요. 투자하는 데 있어서 요렇게까지 다 알아야 하는 걸까요?
투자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쓰면 이렇습니다. 그죠? 던질 투자잖아요. 자본 자자예요. 자본을 던진다는 개념이거든요. 던지는 건 아니잖아요. throw 뭐 이런 뜻인데요. 던진다 아니면 fetch 이런 뜻인데 이게 투자의 의미는 아니고요. investment 이렇게 하는데 보통 in이라고 하는 것은 안으로의 뜻입니다. 안으로. vest라고 하는 것은 공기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말이 이렇게 부풀리게 한다 이 뜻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풍선이 이렇게 부푸르는 것처럼. 그러면 곽수종의 실전반에서 자유반이나 마스터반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depth, 컨텐츠의 깊이는 한정적인 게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실전반에서는 이 투자의 방향성을 어떻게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으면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그러면 실전반을 만들어서 좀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시의적절한 시장의 이해를 또는 독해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다. 왜냐하면 투자자는 세 유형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Risk averter, risk neutral, 그 다음에 리스크 러버. 이렇게 세 형태의 투자자들이 있거든요. 위험을 싫어하는 사람, 위험이 있든 없든 별로 무덤덤한 사람, 위험을 사랑하는 사람, 이 세 유형이 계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에이지까지 포함을 하면 10대부터 20대, 30대부터 50대, 60대부터 그 이상 이러면 이분들은 학습해야 될 시간이거든요. 투자에 대해서 배워야 될 시기고요. 이분들은 직접 투자에 실행을 해야 될 분들이에요. 요 두 분들은. 근데 요 마지막 세대분들은 기회가 한 번밖에는 없는 분들이에요. 한 번 잃어버리면 끝나는 분들이고요. 이분들은 투자의 기회가 두 번 내지 세 번, 인생의 3, 세 번이라는 말 있잖아요. 3회의 기회는 있는데 이분들에게 가급적이면 두세 번의 기회 때마다 다 플러스가 되면 좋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면 이 플러스가 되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시장을 정직하게 읽어야 돼요. 리딩하는 방법이 중요하다 이 말씀이에요. 시장을 잘못 읽으면 투자가 엉뚱하잖아요. 그러면 리딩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럼 정확하게 리딩이 있고 나면은 그대로 흔들리지 않고 투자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럼 팔랑귀가 아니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투자 기간이 단기냐 중기냐 장기냐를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실전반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세 부류가 다 포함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한국인들의 특성상 대개 보면 이분들의 비중이 60% 이상이고요. 중장기가 각각 20%, 뭐 20% 나누든지 이 정도예요. 아니면 여기가 70%고 여기가 20, 여기가 10 이 정도예요. 10년 동안 주식 들고 가라 그러면 따라갈 분이 몇 분 계실까 싶거든요. 저는 솔직히 그래요. 근데 학술적인 측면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수익이 이분들이 15.5% 가져가더라 이 말이에요. 매년. 한국은 3.3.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기본적인 것은 10대, 20대 여러분들에게 지금 여러분들은 미래 세대에 국민연금이고 개인연금이고 퇴직연금이고 연금의 모든 종류를 들으셔야지만 노후가 보장될지 말지도 모르는 시간이니 지금 여러분들 공부하셔서 이 방법이 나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시장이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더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30대부터 50대까지 20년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20년 동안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하는 게 기본 원칙이에요. 그거를 실전반에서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제가 중심을 잡아 드릴 수 있어요. 시장을 읽어 드릴 수 있어요. 왜냐? 시장은 딸꾹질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딸꾹질은 어떨 때 일어나느냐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게 45도로 이렇게 아무런 탈 없이 올라가는 것을 보고 역시 미국 시장은 안전하군 이라고 말할 사람, 생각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되죠? 이렇게 가다가 한번 hiccup을 하고 또 올라갔다가 또 hiccup하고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되풀이 되는 거죠. 이 되풀이 되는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게 이제 회귀곡선이라 그러는데요. 회귀곡선을 연결해 보면 이게 15.5% 수익을 주더라 이 뜻이에요. 그러면 이 딸꾹질 할 때 여러분들의 이제 본능은 뭐냐? 귓속말로 막 악마의 속삭임이 들려요. 이거 미리 알았으면 이때 팔고 들고 있다가 요때 여기서 사가지고 다시 또 이만큼 올리면 또 이익을 내잖아. 또 갖고 있다가 또 떨어지기 전에 여기서 팔면은 여기서 다시 또 매입을 해서 또 갖고 있으면 또 이익이 나잖아. 요 생각만 하시잖아요. 그게 사람이면 본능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10대, 20대보다도 30대, 50대에게는 가능해요. 왜? 기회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타이밍 잘못 맞출 수도 있잖아요. 물론 10억 투자해서 300억 만든 사람도 있고요. 이야기 들으셨죠? 뉴스에서. 자기가 월급이 400만 원도 안 되는데 17억 벌었다고요. 170억 벌었다 그랬나요? 미국 주식 투자해가지고 20년 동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수없이 말씀드린 게 한번 이 방식대로 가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전반에서는 이 방식과 함께 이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느냐? 제가 실전 학습에 이렇게 하겠다라고 말씀드린 슬라이드가 있거든요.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는데 안정형, 성장형, 도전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이것을 놓치기 쉽다, 싫다 그러면은 성장형으로 단기를 30 가져가시고 중장기를 70 가져가시면 어떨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향에 따라서 어떤 성향? risk averse냐, 리스크 뉴트럴이냐, 리스크 러버냐에 따라서. 만약에 여러분이 도전형이다 그러면 나는 단기 트레이딩이 좋아. 70, 장기형으로 30 가져가시면 어떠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정형으로는 단기 투자에 한 10, 중장기 투자에 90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어떠냐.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프레임이에요. 이 프레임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포트폴리오를 짜시는 거예요. 그러면 포트폴리오 중에서 괜찮은 게 뭐냐? 현금, 금은. 현금 그러니까 또 여러분은 이걸 우리나라 원으로 생각하시는데 원 아니에요. 예, 달러 자산입니다. 금과 은, 그 다음에 주식, 그 다음에 채권, 미국 주식을 말하는 거고요. 채권, 그 다음에 암호화폐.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이 제일 밑이에요. 예, 왜? 앞으로 인구 절벽 나타나고 하는데 서울 수도권만 제외하고는 부동산 시장 그렇게 흔들릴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이 제일 밑바닥이고요. 이렇게 제가 포트폴리오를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하고 여러분들께서 combination을 만들면 되는 거죠. 이 combination을 만드는데 어떤 분들은 안정형, 어떤 분들은 성장형, 어떤 분들은 도전형이 있을 테니 실전반에서 각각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안정형이 계시는데 딸꾹질을 훅 해버렸어요. 그럼 어때요, 마음이? 어휴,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마냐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고민하실 필요 없다고요. 제가 그렇게 마음을 위로가 아니고요, 확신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1, 2년 안에 다 극복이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길가에 피가 낭자했을 때 자주 말씀을 드리잖아요.
주워 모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워렌 버핏의 투자 기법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현금을 많이 들고 계시고 현금 자산 많이 들고 계시라. 될 수 있으면 현금 중심으로 해라. 현물 중심으로 하셔라. 그런 말씀을 드리죠. 금도 ETF도 있고 현물도 있고 많은데 뭐로 할까요? 1번 순위가 현물이에요. 내 손에 직접 들고 있어야죠. ETF 세상에 믿을 사람 요즘 아무도 없거든요. ETF 해가지고 실패하면은 누가 그걸 보상해 주죠? 예를 들어서 나쁜 ETF 운영기관을 만났다. 어떻게 할 거예요? 잘못됐을 경우에. 사태 보셨잖아요. 몇 번 그런 경우. 그래서 그런 경험을 통해서 가장 안전한 것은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실전반에서는 이러한 combination과 다양한 그 달, 왜 제가 수요일 날 위클리를 말씀을 드리냐면 수요일 날 주가가 제일 중간적인 주가를 의미해요. 많은 학자들이 주식 가격의 변동을 데이터를 이용할 때 월간 데이터, 주중 데이터, 일간 데이터를 사용하는데 문제가 다 존재해요. 데이터마다. 월간 데이터는 너무 굼뜨잖아요. 데이터 기간이 길잖아요. 빈 공간이. 그러면 일간 데이터는 데이터가 너무 매일매일 움직이는 거니까 이게 상관관계성이 너무 밀접하게 나타나 버리거든요. 상관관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화폐, 환율, 금리 이와 너무 밀접한 관계가 도드라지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왜곡시키는 거죠. 근데 가장 안전한 데이터가 주중 데이터 가운데서 수요일 날 나타나는 데이터를 가장 중립적 데이터라고 많은 재무경제학을 하는 경제학자들이 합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연구를 할 때 위클리 데이터를 쓴다. 그 중에서도 수요일 데이터를 쓴다. 그러면 수요일 날 데이터를 놓고 여러분에게도 주가가 이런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니 이렇게 보시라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 원화가 중국 위안화하고요, 일본 엔화하고 어떤 상관관계성이 있는가, 이거를 실물경제를 한번 돌려봤거든요. 돌려보니까 얘가 0.38, 얘가 0.31이에요. 상관계수가. 그 말은 상당히 계수관계가 높다는 의미예요. 이만큼 얘들이 우리나라 원화에 영향을 준다는 의미니까 중국과 일본의 환율 변화를 놓고서 떼놓고서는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 원화 환율을. 그런 관점에서 주식시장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주가 지수를 놓고 보면 알 수가 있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주가 지수로는 이 답을 가지고 해석을 못해요. 왜? 한두 개 가지고 움직이잖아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코스피 1800개, 코스닥 800개, 기업 다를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회귀 분석, 미국과 중국, 일본과의 주식시장과의 상관관계가 어떠냐, 이거는 답을 못하지만 개별 이슈에 대해서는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다. 그래서 그 개별 이슈마다 이런 연관성을 가지고 실전반에서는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이고 실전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할 수 있을 것 같다. 여러분에게 긴 말로 실전반을 왜 만들었는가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한번 들어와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 생각에 코스트 측면에서 상당히 마스터반이나 자유반보다 높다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지적인 개념이나 또 실전적인 개념에서 제가 뭐 증권의 리딩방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 다음에 주식쟁이라 그러죠. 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 말을 가만히 들어보시면 그 안에서 던져드리는 그 wisdom이라 그럴까요? 그 smartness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아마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느끼셨기 때문에 이 실전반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열심히 노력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만 온전히 의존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집단 지성으로서 실전의 의미와 정의를 다시 한번 내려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이고 다양화된 방식으로 현장도 보고 이해를 하고 또 이론적인 내용도 이해를 하고 또 내 개인 경험도 공유를 할 수 있으면 하고 해서 우리가 투자라는 것이 투기와 왜 다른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투기는 인텔리전스로 하지만 투자는 smartness로 한다. 요 차이점을 여러분께서 구분하시기 바라면서 2026년 한 해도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또 지원 그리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